안녕하세요. 아름다운 한요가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하체를 위한 요가 구세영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앉아 발가락 스쿼트 자세를 하겠습니다. 발목을 완전히 꺾은 상태에서 체중을 뒤쪽으로 실어주세요. 이때 무릎이 아프시거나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 밑에 담요를 깔아주시거나 종아리와 허벅지 사이에 담요를 깔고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이 자세는 발목 강화에 도움이 되고요. 족저 근막을 이완시켜 줄 수 있는 자세예요. 이 자세를 유지하기 힘드신 분들은 발목을 풀어서 잠시 무릎 꿇고 앉아주셔도 좋습니다. 약 삼십 초간 자세 유지하겠습니다. 힙을 들어 올려 발등 내려 무릎 꿇고 앉아주시고 두 손을 뒤로 받쳐서 마시는 숨에 무릎을 바닥에서 천천히 떼어요. 내쉬며 무릎 바닥에 가볍게 내려놓고 마시며 발등을 눌러주면서 무릎을 들어 올립니다. 내쉬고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발목에 통증 있으신 분들은 그냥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있으셔도 돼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네, 좋아요. 이제 양손을 앞으로 집어 테이블, 그리고 내쉬며 견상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몸의 후면을 길게 늘려줍니다. 마시며 두 다리 뒤꿈치를 up, 내쉬며 오른다리 뒤꿈치 바닥으로 꾹 마시고 내쉬며 왼다리 뒤꿈치를 눌러요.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 다리 마시고 내쉬며 왼쪽 다리 뒤꿈치 꽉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며 왼다리 꾹 눌러줍니다. 좋아요. 이제 두 다리 뒤꿈치 up, 내쉬며 뒤꿈치 다운. 좋았어요. 다리의 뒷면이 시원해지는 걸 느끼세요. 가능하시다면 뒤꿈치를 바닥에 더 꾹 눌러봅니다.
한 번 더 자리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요. 다음 마시며 오른다리 들어 올려 스플릿, 내쉬며 그 다리를 손 사이로 왼무릎을 바닥에 터치, 골반을 바닥 쪽으로 꾹 누르며 숨을 들이마십니다. 다음 내쉬며 힙을 살짝 뒤로 밀어 아르다하누만 상체를 밑으로 숙여요. 다시 마시며 오른다리 무릎 접고 내쉬며 오른다리 무릎을 뻗어 다시 상체 다운. 좋아요. 반복. 마시고 내쉬고. 마실 땐 왼쪽 허벅지 앞면이 시원하게 늘어나고 내쉴 땐 오른쪽 다리 뒷면이 시원해지는 걸 느껴요. 다음 마시며 앞다리 무릎을 접고 내쉬며 다시 앞다리 무릎을 펴줍니다. 좋았어요. 마시고 이제 가능하신 분들은 한 손 한 손 오른쪽 다리 위에 손을 받쳐 상체를 세우고 거기서도 가능하시면 양팔을 들어 올릴게요. 오른 발바닥 뒤꿈치가 뜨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 줍니다. 세 번의 호흡 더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쉬며 두 손을 풀어 바닥에, 다음 마시며 왼다리 무릎을 바닥에 들어 올리시고 오른팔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 런지 트위스트 자세 취해주세요. 이때 뒷다리 무릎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실 거고요. 왼쪽 어깨에 기대지 않도록 하세요. 하체의 힘을 느껴봅니다. 아래 복부를 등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몸통을 회전. 네, 좋아요. 가능하다면 오른손을 골반을 잡고 왼손을 천천히 골반을 잡아 런지 자세. 가능하다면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 자세를 취해주세요. 왼쪽 골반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 기울여줍니다. 다섯 번의 호흡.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두 손을 바닥 집어서 천천히 중심을 오른다리 쪽으로 이동해 왼다리를 골반 높이까지 들어 올리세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늘리고 내쉬며 오른 무릎을 접어줍니다. 마시며 천천히 바닥을 밀어 오른 무릎 펴주고 내쉬며 무릎을 접어요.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오른 무릎 접고 마시며 쭉 한번 뻗어주세요. 좋았어요. 다시 내쉬며 이제 천천히 다리를 뒤로 보내 견상 자세. 반대쪽 마시는 숨 왼다리 들어 올리고 내쉬며 왼다리 손 사이 오른 무릎을 바닥에, 마시는 숨에 골반을 바닥 쪽으로 누르며 척추를 길게 내쉬며 아르다 하누만으로 옮겨주세요. 마시고 다시 왼무릎 접고 골반 다운, 내쉬고 앞다리 무릎을 펴줍니다. 네, 좋아요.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네, 좋았어요. 다음 마시며 앞다리 무릎을 접고 이제 가능하면 한 손 한 손 허벅지를 잡고 거기서 가능하면 양팔을 들어 올려줍니다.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 가슴을 들어 올리고 골반은 바닥 쪽으로 더 낮춰주세요. 세 번의 호흡 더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두 손 바닥 짚고 다음 마시며 뒷다리 무릎을 들어 올리며 왼팔을 천장 쪽으로 뻗어 런지 트위스트. 하체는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시고 그 위에 내 상체가 자유롭게 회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 아래 복부를 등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몸통을 회전합니다. 왼손을 골반을 잡고 왼발이 뜨지 않도록 꾹 누르면서 오른손도 골반. 중심이 잘 잡혔다면 하이 런지 자세 취해주세요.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줍니다. 다섯 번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며 두 손 바닥, 마시며 오른다리를 골반 높이까지 들어 올리세요. 마시며 척추 늘리고 내쉬며 왼무릎을 천천히 접어줍니다. 마시며 무릎을 뻗어주시고 내쉬고 접어요. 이때 오른다리의 높이는 그대로 유지시키실 거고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을 너무 과하게 피지 않으셔도 돼요. 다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십니다. 마지막 한 세트 내쉬고 마시고. 다음 내쉴 때는 오른다리를 왼다리 옆으로 가져와 상체를 밑으로 숙이는 자세 우타나. 마시며 두 무릎을 접어 두 손 합장 우카타사나. 내쉬며 왼쪽 팔꿈치가 오른 무릎 옆으로 터치합니다. 트위스트. 마시며 하체는 고정, 의자 자세. 내쉬며 이제 오른 팔꿈치가 왼 무릎 바깥쪽 터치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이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마시고 하체는 고정시켜주세요. 내쉬고 특히 이때 뒤꿈치 뜨지 않도록 주의 기울입니다. 내쉬며 오른쪽 좋았어요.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트위스트. 좋았어요. 이제 마시며 양팔을 위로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 두 손 등 뒤 깍지. 마시며 깍지 긴 팔 쭉 뻗어 가슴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무릎을 천천히 뻗으며 상체를 밑으로 숙여주세요. 머리에 힘은 툭 풀어주시고 다리 뒷면이 너무 타이트해서 힘들다면 두 무릎을 살짝 접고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네, 좋아요. 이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양손을 바닥에 툭 풀어줍니다. 그리고 두 무릎을 접어서 엉덩이가 바닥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세요. 오른다리 무릎을 접어 세워 뒤꿈치가 회음부 가까이 무릎을 바깥쪽으로 눕혀줍니다. 왼다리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한 손 한 손 발을 잡아 척추를 길게 늘리세요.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밑으로 숙여주시고 이 자세 힘드신 분들은 꼭 발을 잡지 않으셔도 좋고요. 손을 바닥 집어 척추만 길게 늘린 상태에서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두 엉덩뼈의 무게를 고루 실어줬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목과 어깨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세요. 자, 하체를 바닥에 꽉 눌러주실 거고 다음 마시는 숨에는 그 눌러주는 힘과 함께 가슴을 들어 올려 상체를 세워줍니다. 다리는 그대로 왼손이 오른 무릎, 오른손은 뒤로 받쳐 척추를 위로 곧게 내쉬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회전시키세요. 여유 되시면 왼손을 허리 뒤로 감싸서 왼쪽 허벅지 안쪽을 잡아보려고 노력해봅니다. 지금 앉아있는 것 자체가 불편하신 분들은 오른손을 허리 뒤에 감싸지 마시고요. 뒤에 바닥을 받쳐서 조금 편안하게 자세를 머무셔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이제 오른팔을 꺼내 들어 올리고 내쉬며 오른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줄 거예요. 왼손은 오른 무릎을 가볍게 잡아주고 오른팔을 더 옆으로 쭉 뻗어 옆구리가 시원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때 오른쪽 골반이 뜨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입니다. 네, 마시며 상체 들어 올리고 이제 내쉬며 두 다리 사이로 상체를 길게 뻗어서 한 손 한 손 앞으로 보내 상체를 밑으로 숙여보세요. 왼쪽 허벅지 안쪽이 시원해지는 거 느껴질 겁니다. 당김이 심하신 분들은 팔꿈치까지 바닥에 대지 마시고요. 상체를 조금 더 세워주셔도 좋고 아니면 왼쪽 무릎을 살짝 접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워 몸은 정면 바라보고 오른 무릎 각도로 살짝 접으세요. 왼무릎을 접어 세워 한 손 한 손 발을 잡고 앞으로 쭉 뻗어 외가리 자세를 취해줍니다. 이때 왼쪽 힙이 뜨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요. 다리의 뒷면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접거나 마찬가지 등이 안 펴지신 분들도 무릎을 살짝 접고 등을 피려고 노력해 봅니다. 네, 좋아요. 이제 왼무릎을 바깥쪽으로 접어서 발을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줍니다. 힙을 스트레칭 할게요.
이때도 두 엉덩뼈의 무게중심 고루 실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등이 굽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줍니다. 네, 좋아요. 다리 천천히 풀어 두 다리 앞으로 뻗어주세요. 반대쪽 왼쪽 다리 접어서 자누시르사사나 준비. 오른발끝 몸쪽으로 당겨 한 손 한 손 발 잡고 척추를 길게 늘려 상체를 숙여봅니다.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느리고 깊은 호흡을 유지하세요. 마시는 숨마다 자극되는 부위를 의식적으로 바라보시고 내쉬는 숨에는 자극되는 부위에 긴장이 풀리듯 숨을 서서히 내쉽니다. 다음 마시는 숨에 상체에 들어 올리시고 오른손이 왼쪽 무릎 위로 왼손 뒤로 받쳐 트위스트.
그대로 왼손 뒤로 척추 트위스트. 이렇게 오른발 당겨주고
이때 오른 발끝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시고요. 하체는 바닥에 단단하게 고정시켜주세요.
다리는 왼손 허리 뒤로 감싸서
여유 되시면 왼손 허리 뒤로 감싸시고 불편하시면 조금 전 있던 위치 그대로 놔두셔도 괜찮습니다.
다섯, 둘, 셋, 넷, 좀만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다섯, 그대로 있어. 자, 왼팔 들어 올리고
왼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주시고요. 내쉬며 옆으로 길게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다섯.
천천히.
마시며 상체에 올라오시고 오른다리와 왼다리 사이로 몸통을 천천히 바닥에 눕혀줍니다.
자, 왼발 손은 다리 사이로 받쳐서 그대로
서서히 상체 일으켜 세워주시고 외가리 자세 준비할게요. 다리 각도 좁히시고 오른 무릎 접어 세워서 한 손 한 손 발을 잡아 오른다리 무릎을 쭉 뻗어줍니다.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접어 정강이가 가슴 쪽 가까이 올 수 있도록 안아줍니다. 골반이 타이트하신 분은요, 그냥 두 손으로 발만 잡고 머무셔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이제 두 다리를 뻗어서 천천히 자리 누워주세요. 두 무릎을 접어 세워서 두 발의 간격 골반 너비로 만들어줍니다. 양손은 골반 옆으로 내려놓으시고요. 두 발로 바닥을 누르면서 힙을 천천히 들어 올려요. 내쉬며 힙 다운, 마시며 힙 들어 올리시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마시고 힙과 허벅지 쪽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거기서 자세 유지합니다. 두 발바닥에 체중이 고루 실었는지 체크해 보세요. 네, 좋아요. 셋, 둘, 마지막 하나. 천천히 내려놓고 오른다리 발목이 왼쪽 무릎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자, 두 손을 왼쪽 허벅지 뒤쪽을 깍지 껴 안아줍니다. 네, 좋아요. 이때 엉덩이가 바닥에서 너무 뜨지 않도록 하시고요. 무릎은 가슴 쪽으로 접어 안아주실 때 힙은 바닥 쪽으로 더 눌러보세요. 네, 좋습니다. 다리 풀어서 반대쪽 왼발 오른 무릎 위로 두 손 오른쪽 허벅지 뒤쪽 깍지 껴 잡아주세요. 네, 좋아요. 호흡과 함께 머무르겠습니다.
다리를 풀어서 두 무릎을 접어 세워줍니다. 오른다리를 바깥쪽으로 무릎을 접어 눕혀줍니다. 발등이 골반 옆에 바닥에 내려놓는데요. 자, 왼발로 바닥을 밀어 힙을 한번 들써 내리면서 골반의 무게를 고루 실어주세요. 발목과 무릎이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요. 다시 두 무릎을 접어 세워서 두 무릎을 왼쪽으로 그냥 툭 떨고 거기서 왼 발목이 오른 무릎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무리하게 자세 취하지 마세요. 자, 이제 다리 천천히 풀어주시고 반대쪽 자세 취해줍니다. 다시 오른발로 바닥 누르면서 힙 한번 들써 골반 위치 맞춰서 힙 다운. 이 자세는 발목의 긴장을 풀어주고요. 허벅지의 앞면을 이완시켜줄 수 있는 자세예요. 그리고 골반을 잡아주는데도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자, 이제 다리를 풀어 두 무릎 접어 세우고 두 다리를 하나하나 천장으로 뻗어주세요. 두 손 엄지발가락을 잡아 두 다리 무릎을 쭉 뻗어줍니다. 이때도 허리가 뜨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세요. 불편하시다면 무릎 살짝 접으셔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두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벌려주세요. 마찬가지 허벅지 안쪽이 너무 타이트하시거나 골반이 뜨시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접고 자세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다리 풀어주시고 발바닥 서로 맞대어서 누운 나비 자세에서 휴식.
이제 다리 천천히 하나하나 매트 너비로 뻗어주시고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 취해주세요. 온몸에 힘을 완전히 풀어 휴식 취해줍니다. 다리 하나하나 무릎 접어 세워주시고 오른쪽으로 몸을 접어 누워주세요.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 밀어 상체 천천히 일어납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핫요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